안녕하세요. 중위권 전문 입시연구소 입시부장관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과목수가 적은 교과 전형 대학 리스트의 반응이 너무 좋았어서 작년 수시 전형에서 미달의 결과를 보여준 대학의 리스트를 무료로 배포하는 이벤트를 할 건데요. 이 자료를 나눠드리기 전에 간단한 설명을 드리기 위해 컨텐츠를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 리스트는 두 가지의 경우로 나눠서 미달 대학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사실 완전 미달은 아닌 학교도 같이 있긴 하지만 미달인 대학만큼 지켜봐도 좋을 것 같은 학교도 리스트에 넣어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눴느냐? 첫 번째로는 경쟁률 자체가 미달인 경우와 두 번째는 어, 충원 합격에 의해 미달이 되는 경우 혹은 미달될 가능성이 있는 경우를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에 따라서 활용법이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첫 번째로 경쟁률 자체가 미달인 경우에는 정시에서는 어떤 경쟁률을 보여주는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정시까지 경쟁률이 미달인 경우에는 수시에서 작성하지 않아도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무슨 이야기냐? 정시는 성적이 좋지 않더라도 경쟁률이 미달이 되면 당연히 합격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수시 여섯 장이 제한이 되어 있는데 굳이 정시에서도 어차피 갈 수 있는 대학을 작성할 필요가 있을까요? 물론 안정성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작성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작성하지 않고 싶은 분들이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정시에서도 갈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런 대학을 볼 때는 단순히 일시적인 결과인지 아니면 그 결과가 반복적인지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만약에 그 결과가 반복적이라면 굳이 불안해하지 않아도 되겠죠. 근데 만약에 그 미달이라는 결과가 수시에 한정이 되어 있거나 일시적인 거라면 수시에서도 지원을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단적인 예로 호서대 종합전형이 있는데요. 호서대 종합전형은 올해의 변화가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경쟁률이 낮은 학과들이 존재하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능로봇학과가 작년에 경쟁률이 영 점 구 대 일이었는데요. 그렇다면 미달이니까 정시에서도 미달이 났느냐? 아닙니다. 정시에서는 경쟁률이 오 점 팔 대 일이 되면서 상당히 합격하기 어려운 학교가 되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키포인트가 이겁니다. 경쟁률이 미달이라는 것이 그 학교의 인기 때문인지 혹은 전형의 특성 때문인지를 확인을 하셔야 하고 그 첫걸음이 정시에서도 같은 현상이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겁니다. 이 과정이 단순한 논리로만 확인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고민하기 어렵다면 대학과 그리고 상황별 시나리오까지 같이 준비를 할 수 있는 저희 입시부장관 수시 컨설팅을 문의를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입니다. 충원 합격에 의해서 미달이 되는 경우입니다. 사실 미달이라기보다는 정확히 말하면 지원자 전원 합격이 되겠죠.
저희가 무료로 배포할 리스트에는 이 대학교와 학과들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국립한국교통대학교에서 작년에 있었던 나비인재 전형의 화공생물공학과 입시 결과를 보시면 되는데요. 해당 학과는 십오 명 모집에 사십 명이 지원을 했습니다. 이 점 육칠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보여줬는데 예비순위가 이십오 번까지 돌면서 지원자 전원이 합격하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왜 전원이 합격할지에 대해 고민해 보면서 올해에도 비슷한 양상을 보일 대학교를 찾아보는 것이 중요한데요. 간단하게 많은 논리 중에서 하나를 찾아보면 충원 합격은 학교마다 다르지만 보통 교통대에서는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가량까지도 충원이 되는 편입니다. 그렇다면 경쟁률을 지켜보다가 경쟁률이 이 점 오 대 일 안에 들어온다고 했을 때에는 지원을 해봐도 좋겠죠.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를 세워보는 겁니다. 물론 여러 가지 원리가 있긴 하지만 실제로 작년에는 저희 입시부장관 컨설팅을 받은 분들 중에서 이러한 논리로 시나리오를 세우셔서 교통대를 합격한 분도 계시고 그 외의 학교에도 다수 합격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시나리오를 잘 구축을 하셔야 하는데요. 그 학교의 특성과 그리고 전형의 특성을 잘 파악하셔서 리스트에서 그런 가능성이 보이는 학교들을 찾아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과정입니다. 리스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전원 합격이 될 수도 있는 양상을 보이는 앞선 논리와 같은 경쟁률이 이 대 일 안쪽으로 들어오는 학교들과 그리고 실제로 경쟁률이 어, 일 대 일 미만이었던 학교들을 가나다 순으로 나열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원외나 실기 등의 전형들은 제외를 했고요. 그렇게 팼어도 총 오십 개의 대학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과 그리고 국립, 사립 등의 특성에 따라서도 필터링을 할 수 있으니 정말 유용하게 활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활용하는 방법이 서툴거나 어렵다면 저희 입시부장관 컨설팅을 통해서 전략적인 시나리오를 구축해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신청 방법은 지금 보이는 화면과 같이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링크로 미달 대학 리스트 요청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입시 컨설팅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 성적이 안 좋더라도 문을 두들겨 주시면 해당 성적에서 가장 좋은 학교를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전략을 짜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중위권 전문 입시연구소 입시부장관이었습니다.